더2026 b WM WM m WM-1000R 테이크스 더 하이퍼 네이키드 게임 2A 홀 뉴레벨 포싱 퍼포먼스 바운더리즈 위드 이스 어그레시브 스타일링 앤드 모터스포트 DNA 빌트 에즈 에이스트리 트리겔 더리버티브 오브 뱀 더베류즈 앤 더비전 디스 머신 이즈 에이 모어 익스트림 버전 오브 더 S1000R 앤드 테이크스 디렉트 인스퍼레이션 프롬 더 M1000RR 슈퍼바이 포2026 BMW has fine tuned the M1000R with updates aimed at both track and street dominance. At its heart is the same 999 cubic centimeter, inline 4 engine that's derived from the S1000RR, but in the M1000R, it has been massaged to deliver even more per o c e r t With a power output of 210 horsepower at 1 3750 rpm and 113nm of torque at 1000rpm. It remains one of the most powerful naked bikes in the world. The Shift Cam technology ensures a wider powerband and enhanced efficiency across all riding conditions, offering a thrilling blend of low-end punch and top-end scream. BMW has optimized aerodynamics for 2026 with redesigned M-Ignite that increase front-end downforce for better stability during aggressive acceleration and high-speed runs. 디즈 카우번 파이버 윙리츠, 컴바인드 위드 에이 라이시 프레임 엔드엠 카우번 윌즈, 헬프 리도스 웨이트 엔드 이넨스 어질러티. 더 커브 웨이트 리메인즈 인프레시브리 라이트 어라운드 199 킬로그램, 메이킹 잇 인크레더블리 님벨 옜퍼르셔슬리 패스트. 투 컨트롤 디스 R.A.W 파워, 범 W 인클루즈즈 어드벤스트 일렉트라닉 라이더 에이즈즈 서치 에즈 다이내믹 트랙션 컨트롤, DTC. 윌리 컨트롤, 슬라이드 컨트롤, 엔드 멀터 팰라이딩 모즈즈, 잉클루딩 레인, 로드, 다이내믹, 레이스, 엔드 레이스 프로, 더6.5 인치 풀 디스플레이스 인터리브 엔드 커넥티드 심러슬리 위드 스마트폰즈, 얼라우잉포 지프스 내보게이션, 미디어, 엔드 터레멀리 데이터, 브레이킹 퍼포먼스 이즈 월드 클래스, 생스투드 언브랜디드 사. 피스턴 프런트 캘러퍼즈 디벨롭트인 컬래버레이션 위드니신 페어드 위드 두엘 320mm 플로팅 디스크스 더 리어 피처즈의 220mm 디스크 위드 싱글 피스턴 캘러퍼 압스프로 위드 코어너링 펑션 인슈어즈 맥시멈 세이프티 언더 하우드 브레이킹 인 올린 앵겔즈 서스펜션 듀티즈 알 핸들드 바이 폴리 어저스터벨 마워자키어프사이드 다운 포웍스 앳더 프런트 앤드 의 링트 마노샤게더 리어 오퍼링 프리사이스 피드백 앤드 컴포트 웨더 온더 스트리트 오어 트랙. 아프션 LM 컴퍼티션 패키지 인클루즈즈 빌리트 알루미넘 파우치, A 라이터 체인, 앤드 에유 유닉 페인트 스킨 데트 이넨시즈 이츠 어그레시브 어필. 비주얼리, 더 2026m 1000R 록스 매너싱 위드 이츠샤프 LED 헤드라인, 에로 다이네믹 인니츠 익스포즈드 프레임, 앤드 모터스포트 인스파이어드 그래픽스, 더 시그너처 M 컬러즈 라이프블루, 다우블루, 앤드 레드 에드 언 엄머스테이커벨 아이덴티드, 에브리 디테일 스크림즈 퍼포먼스, 프롬 더 카업언 파이버 컴포넌츠 투더 미니멀리스트일 섹션 앤드 다이내믹 에어 인테이크스, 더 m w 헤즈페이드 어텐션 투 보스포어 앤드 펑션, 인슈링 더 바이크 퍼포먼스 에즈 스터닝리 에즈 이트록스, 오버롤. 더2026 BMW M1000R 이즈낫 저스트 A 네이크드 슈퍼바이 이치원 엔전이링 메스터피스 크래프티드 포 퓨리스 추후 크레이브 퍼포먼스 위다웃 컴프로마이즈 웨더 블레스팅 수루 티스티 마운턴 로즈즈 오어 세팅 래프 타임즈